할렐루야. 오늘 8월 8일 우리 생명의 삶 One Point 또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한 구절 말씀은 로마서 8장 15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다시 두려움에 이르게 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영으로 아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로 영접하는 그 사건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성령입니다. 로마서 8장은 하나님의 영, 성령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육신의 빚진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영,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는 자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린 그 로마서 8장 15절 말씀은요, 이제 우리가 받은 영은 종의 영이 아니란 겁니다. 종의 영은 두려움에 이르게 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받은 그 성령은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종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그 성령의 도움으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렇게 살아가면서 성령님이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이 내 삶을 지키고 계십니다. 성령님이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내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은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또한 그 성령님이 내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그 두려움에 이를 수 없다는 겁니다. 종은 항상 그 주인에게 두려움을 갖고 살 수밖에 없죠. 종이기 때문에 평생 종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주인이 원하는 걸 해야 되고 주인이 시키는 것을 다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종의 모습입니다. 근데 오늘 로마서 8장 15절은요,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성령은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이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주신 선물, 그 성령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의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는 겁니다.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얼마나 이 원포인트가 우리에게 큰 힘을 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저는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으므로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있는 모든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그 두려웠던 자리에 오늘 하나님의 임재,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특별한 관계 속에 임함으로 아버지의 능력, 아버지의 성품, 아버지의 말씀을 믿음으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내 삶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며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 하루 종일 성령의 도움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며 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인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더 이상 두려움에 떨고 있는 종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상속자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성령님과 동행하며 함께 걸어가며 승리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